자, 일단 혹시 모르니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
한국에 진짜로 한국에서
오늘 촬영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미국 어디죠?
이거를 꺼낼 수 있는 사람.
네? 미국 어디죠?
저요?
네.
캘리포니아.
캘리포니아 어디죠?
샌프란시스코 쪽에 플레슨튼이라는 플레슨튼.
샌프란시스코 쪽에 콜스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, 거기서 저희 친구가 왔는데요.
이거 근데 어려운 거 하고 있잖아요. 이거 한국에서 뽑으시는 거 only one.
네.
예.
Only one.
오, wow.
그래서 구경시켜 주려고 왔습니다.
아이고, 실수.
바로 실수하죠. 안 되는 날도 있습니다.
아유,
너무 얇아요.
오.
얇은 게 아니고 안 내려가는 거예요.
저쪽이 걸리면 사실 답이 없어요. 와, 계속 다무네. 쉽지가 않아, 이게. 어? 아,
아니 내려가야지 잡지.
그니까.
됐다.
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! 됐다! 나이스!
아, 됐다.
그 자기야,
너무 잘 됐어.
그 사기꾼을 영어로 뭐라 그래?
어?
사기꾼을 영어로 뭐라 그래?
사기꾼은 영어로 뭐라 그래? 사기꾼.
아, 어. 갑자기 영어를 <laughs> 뭐지?
<laughs> 그럴 수 있지.
잠깐만.
그럴 수 있어. 어?
Scammer?
오.
Scammer일까? Scammer?
아니면 나쁜 사람, 배, 어, 범죄자를 뭐라 그러지?
오케이. 나쁜 사람. <laughs>
날 욕하라고 하는 건가? <laughs>
일단 꺼내. 범죄자 꼬목은 꺼내.
사장님 사기꾼.
짜잔!
그 미국에서도 BTS 아나요?
BTS 완전 알지.
너무 유명하지.
너무 알지.
뭐
와, 이거를 이겼다.
BTS. 뭐야? 수건이야?
아, 좋다. 너무 귀여운데?
미쳤다.
요일별로 돼 있네.
Monday, Tuesday, Wednesday, Thursday, Friday, Saturday, Sunday, one week. 다 했어.
이야.
와.
본토 발음 들으셨나요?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오늘도 영상 감사합니다.
이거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받아주세요.
어우, 감사해요.
오케이. 끝.
와우, 좋네.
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구독, 좋아요 눌러주기로 약속! 안녕!